하나, 둘, 셋.
샐러리몬, 샐러리몬.
샐러리몬이 뭐야? 아, 샐러리몬이 뭐야?
아,
아, 샐러리. 아, 웰빙 웰빙이야.
이거는
아,
아니 애들의 꿈과 희망을 먹는 걸로 샐러리로.
아니, 저는 샐러리맨인 줄 알았어요. 월급쟁이.
아, 진짜. 세일러문이야?
세일러문 아니에요. 샐러리문이 뭐예요?
그럴 수 있어요.
미안해. 웃기고 싶었어.
아니에요, 웃기고 싶지 않았어요. 형 진짜 몰랐어요.
샐러리문은
더듬었어.
하나요? <clears throat> 자, 하나, 둘, 셋.
이연걸.
하나, 둘, 셋.
손오공!
하나, 둘, 셋.
처음 봅니다. 처음 봐. 네, 처음 봐. 아니, 나 처음
이걸 왜 처음 봐?
처음 봐.
원망은 안 하는데요.
처음 뱉는 분이에요. 나 처음 했어요.
너무 빨리
자, 갑니다.
이수근, 은지원, 강호동 순서입니다.
형, 이거 먹어야 돼요. 네.
오리
무중!
섬섬
딤섬?
섬섬
딤섬?
섬섬 뭐야? 섬섬 뭐야? 섬섬 뭔데?
말하지 마.
우리 하지 마.
잘했어.
하지 마.
몰라, 난 몰라.
하지 마.
난 몰라.
무슨 먹수? 손이 예쁘다고.
아, 강호동 씨 쉬운 거였거든요. 파란
만장.
파란만장.
파란만장.
와, 이게 웃긴다. 이게 파란 오리가 이게.
딸라고. 아무것도 미안.
끝났다고.
꺼지라. 꺼지라고 꺼지라고 꺼지라. 그거 맞죠? 꺼, 지, 라, 구.
뭐라 얘기했는데? 뭐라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웃는 거야? 어? 뭐라 얘기했는데 사람들이 웃는 거야? 어? 한번 내줘봐, 한번 내줘.
꺼지 방구? 꺼지 방구? 꺼지 방구! 꺼지 방구 정답! 꺼지 방구 정답! 꺼지 방구, 꺼지 방구가 뭐야 근데? 꺼지 방구가 뭐야?
그렇잖아. 왜 이렇게 옷을 두껍게 입고 있니? 불편해 보이고. 옷 벗고 너도 밥 먹자 다 같이.
시원이라고.
피카츄. 피카피카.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찬성.
오. 말발굽 이럴 뻔했다. 지연아, 제발.
자, 마지막이에요. 하나, 둘, 셋.
요강!
하나, 둘, 셋.
요강!
요가 먼저 나왔어요. 타임 좋았어요.
지금 뭐라고 했어요?
요강!
요 뭐라고요?
요광!
요 뭐, 그러니까 써보세요, 이렇게 손으로.
요광!
요.
요광!
요.
아니, 발음이 안 좋을 수도 있어. 발음이 안.
강, 요강.
요강? 요광이 아니야. 나 40년 동안 요광으로 알고 있었다고. 나 40년 동안 요광으로 알고 있었어.
발렛.
파킹.
바겐.
세일.
블루.
장생.
다시 한번 얘기해.
잠깐만.
발음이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
지금 로라.
블루라는 줄 알았어.
너무 명확하게 하니까 내가
아, 배 아파. 아, 배 아파.
이거 너무 명확하게 얘기해.
아, 너무 정답 같았지.
너무
블루베리. 너무 어렵다 나는 진짜.
게르
게르만득.
땡!
왜요?
게르망.
게르만득. 게르만득 가자.
살려봐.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고소영.
하나, 둘, 셋.
고소영.
땡! 정말 좀 이거는 좀 나는 이거 같이 가면 안 돼.
너무한다
이거 아이고. 나는
와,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이거는
진짜 할 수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걸 어떻게 해요?
고현정 씨를 그냥 모른다고 했으면 됐을 텐데 차라리 고소영 씨를 또
일단 쌍피잖아요, 그러면.
할 수 있는 야 진짜 미치게
아니, 제가 정말 아는데 이름이 진짜 헷갈렸어요.
같은 고씨는 맞춰서 다행이긴 하다.
고두진 선생님 안 해서
다행히 고창석 선생님 안 해서 정말 다행.
근데 이제 민호야 이제 그런 상황이야. 저기도 미안하겠지만 우리한테도 되게 미안해 해야 돼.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다.
자, 숟가락 들고 저런 숟가락 들고
왔어.
인내는 쓰다. 그러나
따뽀 깝다스티다 랄라 누구도모 따뽀 깝다스티다 랄라 누구도모 따뽀 깝다스티다 랄라 누구도모. 아, 이제 한국말 해야죠. 인내는 쓰다 결코.
야, 진짜야?
뭐야 너는?
열매는 달다.
열매는 달다? 맞아? 나 몰랐어. 알았냐? 결코. 야, 알았냐?
나 진짜 무슨 뭐 하나
몰랐어. 진짜 몰랐어.
장난친 줄 알았어 나 진짜.
대박이다.
때를 쓰고
빼빼
나 맞춘 줄 알았어. 난 장난치는 줄 알았어.
대박이다.
아니 근데 의상이랑 너무 너무 어울려서 너무 어울려서.
스누피 아니에요? 캐릭터 스누피.
야, 잘 가져가죠.
뺨. 뭘 봐? 뭘 봐?
다들 다들 이제 갔어, 막 갔어.
뭐 문제인데? 뭐?
올라오라고!
기다려, 기다려. 빨리 가. 가시죠. Stand up. Let's go. 뭐.
이제 말렸어. 큰일 났다, 진짜.
하나, 둘, 셋.
신사임당. 오. 이거 인정해줄 건 해줘.
리스펙.
하나, 둘, 셋.
공효진.
와,
좋아. 좋아, 좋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통키. 몰라. 몰라.
우리가 뭘 해? 이거 모르면 안 되죠.
뭘 몰라?
얘 머리 봐봐, 머리요.
끝나는 말입니다. 하나, 둘.
감시.
하나, 둘.
도시.
하나, 둘.
미친, 아 몰라.
야, 마산시, 부산시, 서울시.
서울시.
미친, 아 몰라. 미친, 아 몰라.
마산시.
미친, 아 몰라.
마산시, 부산시.
하나, 둘.
감시.
하나, 둘.
도시.
하나, 둘.
미친, 아 몰라.
야, 마산시, 부산시, 서울시.
서울시.
서울시. 1시, 2시, 3시, 4시.
도시를 해줬잖아, 그래서.
자, 저희는 1시, 2시, 3시, 4시, 5시,
제가 그래 말했잖아, 미친놈. 아유, 그걸 몰라. 아유.
실망하지 마, 실망하지 마. 스스로 실망하지 마.
하나, 둘, 셋.
엉그리맨. 앵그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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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그리맨. 앵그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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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그리맨.
비슷했어, 비슷했어, 비슷했어.
이거는 내 진짜 대단한데 앵그리맨. 앵그리맨. 야,
에이, 모르죠. 알죠, 이거는요.
솔직히 비슷했어, 진짜 비슷했어.
하나, 둘, 셋 하기 전에 바꿨잖아요.
경고입니다. 경고예요.
그때 뭐라 그랬어? 엉그리?
앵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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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그리.
처음에 뭐라 그랬어? 엉그리 밴드? 엉그리맨.
아, 근데 진짜 비슷했어. 맞아.
그래, 알면 됐어. 알면 됐다. 알면 됐다.
아, 그럼 내가 커버 쳐줄게.
한수?
화물.
그래. 한수?
화물.
그래.
파스.
비타?
500!
맞지.
왜? 일상용어로 하시죠. 제일 좋아. 일상용어라고 하시죠.
자, 넘어가요. 배드?
민턴. 와우.
스파?
이동.
주라?
자, 자,
불화자유?
불화자유. 불화자유.
충청도 시간요, 충청도. 당신 그게 뭐요? 불화자유?
나! 나!
닭이다!
나!
바!
나!
다!
나!
다!
나! 나! 나!
피오!
나 사는데!
표지훈!
너랑 나랑 같이 산대!
너랑 나랑! 너랑 나랑!
같이 산대!
친구!
너랑 나랑 같이 잔대! 너랑 나랑 같이 잔대!
연습생!
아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니! 아니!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아니 너랑 나랑 같이 산대! 어?
같이 잘 때!
너랑 나랑 같이 산대!
너랑 나랑 같이 잘 때! 진지한 얘기!
민호부터. 자, 민호부터 갑니다.
이건 뭐 그냥.
짜라투스트라는.
네, 아, 잠깐. 이거는 이거 네.
짜라투스트라는.
이거 네. 한국말로 해주셔야죠.
아니, 원래 이런 이름이에요.
기다려줘, 기다려줘. 기다려줄게요.
드립니다. 짜라투스트라는
내 친구.
네.
짜라투스트라가 누구예요?
내가 짜라스.
근데 앞에 왜 예시를 걸리버 여행기로 하셨어요? 너무 이게 짜라토스트라는.
그래, 어차피 여기 1등이고 웃음이고 우린 그냥 편집이지 뭐. 그렇잖아.
티빙.